어, 뭐야? 아니, 누가 옆에서 갑자기 달려면서 누가 찍길래 뭐야 이랬잖아.
어? 세 개씩 먹으면 이상하게 보이겠지?
아, 세 개 너무 많아.
맛있어 보이는데?
가자. 아니, 여기서 보면은 진짜 색 거의 비슷해.
완전 다른데?
아니야, 좀 여기서 보면 좀 비슷해.
근데 내 것도 새 거 같다, 이렇게 보니까.
너 것도 이쁘다.
케이스 벗기니까 내 것도 새 거 같아.
근데 내게 좀 더 이뻐.
알았어.
내놔.
이렇게 일찍 나오면은 전화로 나 일찍 온 거 같아. 앞으로 한 30분 일찍 알까?
Hi. Hi.
아이.
안녕.
아, 영상이야?
어, <laughs> 영상인 줄 알았어?
아, 사진.
오, 나의 여신.
유명
그린 거야?
화가의 그림이야, 작품이야. 똑같지? 똑같지?
<laughs> 그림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똑같아.
아니, 근데 편지를 안 쓰고 왜 그림을 그렸어?
편지도 안에 있지.
아, 편지 이 안에 있어? 아, 진짜?
응. 똑같지?
어, 근데 얘가 그림이 더 낫다.
이거 귀여워서 이걸로 한 건데.
아, 그래?
응. 필요한 중?
천재 혹은 괴짜, 초현실주의의 아이콘, 살바도르 달리.
내 생일에 해가 지고 있어.
내 생일에 응. 찍어줄게.
야, 사람 너무 많다. 이게 맞아?
맞는 것 같은데? 두 조각으로 갈라졌어.
이거 얼굴.
얼굴이네. 근데 사진만 봐봐.
K 잘 있어?
어? 응?
덕분에 잘 있어?
재질이 달라.
엽서 재질인데?
아, 그래?
어, 이거 이쁘다.
너 베스트 뭐야?
이거 이쁜 거 같아.
이거? 아니야. 아니야. 아, 나 이런 거 멋있어.
아니, 이거 유명한 거.
난 이런 거.
아, 이런 것도 이쁘긴 한데.
이거 멋있다.
이거 멋있지, 그거. 그거 멋있지? 근데 이것도 달릴 거야? 이거 아닌 거 같은데?
진짜 책을 읽지 않는 우리에게는 아무짝에 쓸모없는.
이거는 뭐야, 그러면?
난 이거는 좀 멋있어.
이거 뭔데?
이거 멋있지 않아?
아니, 이거 뭔데?
이거?
안에 그림 있는 건가?
그런 거 같은데? 그냥 아까 못 따라하는 건데?
포스터.
아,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쁘다.
그러니까 포스터. 이런 게 예쁜 것 같아.
난 개인적으로 이런 깔끔한 게 좋아.
너무 깔끔해. 이런 게 좀 그림 작품 같잖아, 이런 거.
무섭잖아. 나 사람 있는 거 별로 안 무서워. 아, 안 좋아해. 근데 이거 자세히 보면 동그라미로 된 거 알지?
눈썹은 아닌데.
눈썹만 그렸네.
어때? 화질이 좀 좋은 것 같긴 하지? 너무,
동영상이야? 너 밝기 몇이야? 나 밝기 맞춰봐, 똑같이.
밝기? 밝기를 어떻게 정해?
이거 밝기.
아, 몰라.
봐봐. 우리는 지금 남산 타워. 아, 신호등이구나. 아, 낚시 오진다.
아, 빨리 말하라고.
아니, 이거를 딱 봐봐. 보여줘봐. 보여줘봐, 여기.
아, 왜?
누가 봐도 뻐정 아니야?
아, 저거 빨간 거?
어.
거기 버스 타고 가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뭔 소리야. 너 남산 처음 가보니?
응? 어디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.
너 남산 가면 남산타워 앞에 버스가 내려줘?
어.
그러면 바로 앞에 그냥 평지로 에이 다 왔다 하면서.
아, 오케이. 기억났다. 올라가야 한다고? 그럼 껌이지 뭐.
가자.
와우. 와우.
아.
근데 좀 안 보이는 것 같아.
아니면 우리 이따가 그러지 않았나?
어. 어?
저 불 밝기 있잖아.
응.
저 불 뭐로 해가지고 서울 미세먼지 알려준다 했던 것 같은데.
확실해?
근데 기억은 그래. 일로.
<laughs> 강아지냐고.
<laughs> 가자 가자.
강아지냐고. 아, 봐봐. 이러면 아무 말 안 하잖아.
아니, 너 빨리 걷지 마.
아, 그 천천히 가는 것도 연기잖아.
그 연기라고 의식하지 마.
너가 의식하게 만들잖아.
아니야, 너가 스스로 만드는 거야. 손에 뭐야?
어?
아, 연기하지 마.
아, 아까는 뭐 어떡하라는 건데? 나도 밀어주면 안 돼? 발이 너무 아파.
밀어줄게, 내가. 내가 밀어줄게.
아, 밀어줘. 아, 이거 약간 1인칭 여친 시점이다. 귀엽다.
아, 짜증나.
해봐.
나 밀어줄게. 어때? <laughs>
애니메이션 막 소개팅 게임 그런 거 있잖아.
어.
그런 거에서 약간 1인칭 시점 여친 데이트 그런 거 같아. <laughs> 힘들지? 좀만 참아.
<laughs> 뭘 참아.
거의 다 왔어. 어깨 주물러줄게.
<laughs> 갑자기 여기서?
일어나서 맛있는 거 먹자. 화이팅! 진짜 1인칭 그거 같지 않아?
근데 대사도 이렇게 해야 돼.
어.
<gasps> 미쳤다.
뭐가 미쳐? 안개가?
이 화질과 이 노을과 멋있다. 안 멋있어?
멋있어.
뭐야 저게?
네.
봐봐 봐봐, 나도 볼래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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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것도 찍어야지.
이건 바코드가 없는데?
이것도 찍어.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건가?
어. 명동 맞아, 명동 맞아.
명동이야 저기가? 맞아?
어. 저 다이소 본 순간 뭔가 확신했어.
응? 화장실이 왜 이렇게 고급져?
이쁘다.
우리 쥐. 뭐라 쓸 거야?
그건 말 안 할 건데?
그래? 안 보여줄 거야?
어.
안 보여줄 거야?
아, 보여줄게.
나 안 보여줘야지. 그러면 테이블에 하나 둘 셋 하면 놓자.
그래?
하나 둘 셋. <laughs> 뭔데 이게? 아, 안 보이게 저거.
됐어, 다 했어. 나 이거 빠질 것 같은데?
됐어.
한 번 더.
이거 내 것도 빠질 것 같아. 어, 우와, 이쁘다.
약간 2000년대 초반 스타일 아니야? 그치?
우리 근데 자물쇠 한 번도 안 해봤잖아.
아, 자물쇠?
어. 도대체 자물쇠를 안 해봤냐?
너무 흔해서 안 한 것 같아, 내가.
그런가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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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쁘다. 물 한 잔. 짠.
이게 얼마인 줄 알아?
얼만데?
이게 6,000원.
9,000원?
이게 우리 집 앞에 있는 마트를 가면은 이게 한 캔에 720원인가?
6,000원. 아, 높은 데 맞잖아.
이게 10배 정도의 가격 상승률을 지닌 제로 콜라.
아, 나와.
발사믹 소스가 뭔데?
레몬 드레싱이 곁들여져 있습니다.
응?
향이 엄청 진해. 뭐, 이게 트러플이라고?
몰라.
못 들었어?
어. 이거 물어볼까?
뭐예요? <laughs>
죄송한데 혹시 이거 아니 좀 있어 보이는 척 해야지. 저 실례가 아닌다면 혹시 이거의 이름을 여쭤봐도 될까요? 네, 에피타이저가 왜 나온지 알겠다. 아, 맛이 없을 것 같은데.
음.
봐봐, 일단 우리 피자를 손으로 잡은 것 자체가 왜?
네.
이 작은 고기 그런 느낌이야?
파인애플이 들었어.
아, 뭐야, 아이씨. 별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.
나 과일 피자 진짜 안 좋아하는데.
잎사귀 갈아서 아이스크림으로 만든 맛.
맛 없어?
먹으면은 풀숲의 향이 나.
녹차보다 심해?
바질이라서 잎사귀 맛 나. 먹어봐.
사창의 풀향이 엄청 심한데 또 그 순간 그 새콤함이 있어.
어, 맞아. 그래서 레몬.
근데 그것도 맛있는데 그 맛있음을 느낀 순간에 없어지고 뭐지 이걸 맛있는 건가 맛 없는 건가.
순간에 없어져. 어. 어.
근데 맛이 있는 것 같진 않아.
스테이크입니다.
네. <laughs> 와우.
소스는 whole grain 머스터드고요. 바닷가재 위에는 관자를 사용해서 만든 화이트 와인 소스가 얹어져 있습니다. 가니쉬랑 곁들여서 한번 이용해보세요.
맛있다.
<laughs>
어때, 맛있어?
맛있어. 그럼 안 보나 보네.
맛있다.
이 넓은 세상에서 우리들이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인연이고 얼마나 운명이겠어. 그것도 11년간이나. 서로를 이해해주는 건 서로밖에 없어. 서로 양보하고 행복하게 지내자.
생일 축하나 해.
생일 축하해, 서연아. 어땠어? 드라마 어땠어?
아니, 나 드라마 같은 거 싫어해.
난 너가 싫어한다니까 더 하고 싶은 거야 지금.
그래서 더 하고 있는 거니, 설마?
어. 죽을래? 아니 나랑 사귈래? 죽을래? 아니 나랑 결혼할래?
<laughs> 진짜 왜 저래?
그거 진짜 데이트 폭력 아니냐?
그니까, 그지? 잘 먹었어.
응.
훈이가 쌌당.
이거 지저분해서 어떻게 만드냐 이거를.
와. 얘 조심해.
애초에 우리가 먹은 게 잘못이야 근데.
<laughs> 겁나 더러워. 와, 진짜 너무했다. 완전 난장판이 됐는데? <laughs> 야, 진짜 웃고 있는 것 같다.
맛은 있겠다 근데.
내 스타일이야. 케이크 웃고 있어.
약간 우리들의 일그러진 케이크네.
간다.
가? 나부터 그래야
가. 가.